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을 드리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SK이노베이션 오랜만에 한번 들고 왔는데요. 우리 SK이노베이션 주주 여러분들 이제 17만원 부근을 잘 지지하고 움직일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 잘 지켜주면서 움직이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슈들이 발생들이 되면서 다시 한번 또 SK이노베이션 이제 상승의 준비를 하는 단계가 왔다. 최근 이제 현대 자동차와 미국 공장 이슈도 발표를 하면서 이제 투자금 부분도 SK이노베이션이 보증을 서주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지난해부터 해서 현재까지 SK온이 확보한 자금은 한 10조 정도 벌써 자금을 유치를 했습니다. 일단 pre IPO를 가장 많이 했고요. 이제 pre IPO는 향후 상장을 약속하고 일정 지분을 투자자에게 매각하는 자금 조달 방식이다 라고 하면서 최근 이제 투자한 MBK 파트너스 글로벌 사모펀드 운용사, 또 블랙록, 카타르계 펀드, 알레이안 홀딩스 총 3곳이 투자자 참여했고요. 여기서 이제 나온 부분이 이제 Q IPO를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상장 이슈 부분까지 잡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SK이노베이션이 SK온이죠. SK온이 자금 확보한 부분에서는 이제 pre IPO를 통해서 이제 한투, SK이노베이션, MBK 컨소시엄, SMB 캐피탈, 그리고 유로본드, 그린에너지, 현대차, 차입 부분, 이 부분까지 되면서 약 10조 원 부분의 준비를 끝냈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QIPO 부분이 돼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항목에는 동반매도 청구권 요 부분이 풋옵션 조건이 붙어있는 부분이 이제 QIPO입니다. 요 부분인 거고요. 동반매도 청구권은 투자자가 보유한 지분, 요거를 팔 때 최대 지분을 묶어서 매각할 수 있는 조항입니다. 투자자가 투자금 회수를 하기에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부분인데요. 기간 내에 SK온이 상장하지 못할 경우 이거를 권리를 행사를 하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거기 내용에 따르면 이제 2026년 말 또는 거래 종결로부터 4년 되는 날 늦은 날까지 SK온은 IPO를 추진해야 되며 고의중과실로 IPO 미완료 발생 시 투자자가 풋 행사를 가능하다라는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 공시 부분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QIPO를 추진, 자금이 들어오는 대신에 QIPO를 추진하고 2026년 말까지 SK온의 IPO, QIPO를 추진하며 상장 기한 내 QIPO 미완료 등 발생 시 투자자에게 drag along 행사가 가능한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미완료 발생 시에 풋 가능함. 자, 요걸로 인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제 SK온이 이제 또 상장 준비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K온 상장하는데 또 위험한 거 아니야? SK이노베이션에 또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분위기는 그렇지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SK이노베이션의 주가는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삼성 SDI 요 두 종목들이 이제 종목 플러스 SK온이 이제 완성 셀 업체 3사죠. 네, 이 두 종목은 이미 크게 상승을 보인 모습이었고 SK이노베이션은 SK온을 갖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자회사로 갖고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주가는 하염없이 빠졌고 거기서 아직 상승에 대한 SK온에 대한 value 부분을 아직은 크게 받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가 가지 않는 부분. 그리고 2026년 말이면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래서 3년이 넘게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충분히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주주총회에서 주주 친화적, 별로 안, SK는 그렇게 친하진 않은데 요번에 이제 주주 친화적 부분으로 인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라 요번에는 좋은 상승과 이슈 부분이 현대차와 요 투자금 부분에서 현대차 미국 공장과 함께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아르헨티나 이슈가 하나 나왔는데요. 자, 글로벌 시장 전기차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작년 기준으로 해서 1위가 당연히 CATL, 그리고 BYD가 2위, 그리고 3위가 LG에너지솔루션, 4위가 파나소닉, 그리고 5위가 SK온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지만 IRA 세액공제법에 의해서 SK온이 이제 매년 조 단위의 보조금을 받게 될 예정인데, 여기에 조금 더 추가되는 부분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아르헨티나와 미국과 IRA 세액공제 혜택 합의 근접을 했다. 아르헨티나 연방광업 차관과 광업상공회의소 회장은 이제 미국과 요 리튬에 대한 부분에서, 아르헨티나산 리튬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세액공제 FTA를 맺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랑. 그렇지만 세액공제를 받으려고, 왜냐하면 그래야지 아르헨티나가 리튬에 대한 이슈가 되고 있죠. 포스코 홀딩스도 아르헨티나의 염호를 갖고 있죠. 그 때문에 이것도 같이 아마 좀 이슈를 받을 것 같은데, 요 혜택 합의 근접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 이제 아르헨티나 부분도 혜택을 받을 경우 이제 SK온에서 좋은 수혜를 받을 것 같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SK온 양극재 필수 원료 리튬 개발 회사인 레이크 리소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분 10%를 취득 예정이고요. 이로 인해서 소재 공급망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레이크 리소스 같은 경우에는 아르헨티나 리튬 염호 그리고 리튬 광산을 보유한 기업으로서 SK온은 아르헨티나 카치 염호에서 나오는 리튬을 연 25,000톤씩 공급을 받는 예정이고, 계약 기간은 2024년부터 최대 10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까지 지분 투자가 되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리튬 원조 부분 SK이노베이션은 리튬 부분도 소재 공급망 부분도 지금도 확보를 하려고 노력 중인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이슈도 플러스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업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1,000원 단위인데 SK이노베이션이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78조를 한 부분이고 영업이익도 3조 9천억 나쁘지 않습니다. 순이익 부분도 1조 8천억, 1조 9천억 정도 되는 모습인데 중요한 부분이 요 SK온 부분입니다. SK온 부분에서 보게 되면은 동일하게 1,000원 단위고요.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7조 6천억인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9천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9,800억. 이러다 보니까 사업의 실적을 좀 까먹고 있다 라고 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다시 반등의 모습을 시작된 부분이 제일 첫 번째가 바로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보조금 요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에서 원래 기존에는 중국 제품을 쓰면 보조금을 받을 수 없다라는 부분이었는데 요게 상세 내용이 좀 나오면서 중국에서 요거를 사용해도 원자재를 받아도 중요한 부분은 미국 또는 FDA 체결국에서 이제 제조를 할 경우 북미에서 50% 이상 제조 조립한 배터리 부품에 대해서는 보조금 요건, 세액공제 부분을 해주겠다라는 부분으로 변경이 되면서 수혜가 되는 부분이 들어왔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AMPC라고 제품 생산 세액공제 보조금 부분입니다. 요게 배터리 셀 킬로와트당 35달러, 배터리 모듈은 킬로와트시당 10달러, 이런 부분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올해 AMPC죠. 올해 이제 실적이 흑자 전환 turnaround 될 거다. 어떤 게 SK온이 기존의 SK이노베이션의 화학 정유 부분은 수익이 나는 구조였습니다. 근데 SK온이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많이 까먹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 SK온의 2분기 수익성이 대폭 개선, 영업이익 및 증가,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뭐냐면, 자, 지난주에 1분기 실적이 좀 나왔는데 그거는 아직 IRA 인센티브, 요 AMPC도 적용을 아직 안 했고 2분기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부터는 또 미국을 포함한 전 지역 공장들의 2차전지 공장 수율이 매월 개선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흑자 전환 가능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또한 최근 SK이노베이션의 경우에는 주총에서 배터리 자회사 SK온 기업 공개 IPO와 연계해서 두 회사 주식 교환을 검토하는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하면서 어느 정도 안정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공개 매수로 자사주를 취득해서 그 대가로 SK 주주들에게, SK이노베이션 주주들에게 SK온 주식을 교부하며 취득한 자사주에 대해서는 소각하는 방향을 추진하면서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IRA 반축법 그리고 AMPC 수혜 효과에 따라서 이제 연간 미국에서 연간 1조에서 이제 3조, 아마 배터리 부분에서 더 늘어나게 되면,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 더 늘어나겠죠. 이 부분 때문에 올해에는 이제 흑자 전환을 기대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LFP 배터리, LFP 배터리 다들 얘기를 하는데 왜 LFP 배터리인가? 저렴한 철, 리튬, 인산, 철 요거를 사용하는 배터리가 이제 LFP 배터리로서 기존의 테슬라 그리고 벤츠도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전 모델 및 전기 트럭으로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LFP 배터리로. 그리고 벤츠도 엔트리급 전기차 모델에는 LFP 배터리 사용 예정. 폭스바겐, 포드, GM도 LFP 배터리 도입을. 왜 다들 LFP 도입? 자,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도 우리 완성 셀업체 3사도 국내 LFP 배터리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왜 LFP에 집중을 하고 있냐? 그 이유는요, 이 장단점과 점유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LFP 배터리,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MCM 배터리, 삼원계 배터리인데, 점유율을 보면은 MCM 배터리가 요 파란색이 가장 높았다가 작년부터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꾸로 요 빨간색인 LFP 배터리가 점점점 상승 추세를 가고 있습니다. 올해 35% 이상의 점유율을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만큼 MCM 배터리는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안정성 부분에서 이제 MCM 배터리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에서 지금 뉴스가 많이 나오죠. 전기차 폭발, 배터리 폭발. 이 부분에서 점도율이 낮기 때문에 LFP 배터리는 화재 위험성이 훨씬 더 좋고요. 불이 잘 안 난다는 얘기죠. 그리고 뭐 수명이야 뭐 상관 똑같고 비슷하고, 근데 이제 주행거리가 LFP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250km 정도, 그리고 MCM 배터리가 350km 정도. 어휴, 100km 차이가 났네요. 그럼 많이 차이가 나죠. 한 번 충전에 차이가 나는데, 요즘에는 소재 부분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350에서 400까지도 지금 바라보고 있고, MCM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이제 500km까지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행거리가 LFP 배터리가 MCM 배터리보다 떨어지지만 왜 요거에 집중을 하고 있냐? 바로 요 가격 부분입니다. 요 가격 부분이 MCM 배터리보다 약 30% 이상 가격이 저렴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모든 전기차 업체들이 이제 엔트리 모델, 주력 모델이죠. 그러니까 중저가 모델에 이제 이 LFP 배터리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서로 가격 경쟁을 하고 있죠. 테슬라도 가격 인하를 했고, 그리고 폭스바겐도 2천만 원대 전기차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기차가 보급이 되다 보니까 2025년부터 35년 사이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내연기관차들이 이제 판매를, 새로운 내연기관차를 판매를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전기차 부분에서 이렇게 경쟁이 붙기 시작하다 보니까 점유율을 잡으려고 가격 인하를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부분이 가격 인하를 해야 되는데 가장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이 바로 배터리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LFP 배터리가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요 LFP 배터리의 경쟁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도 LFP 배터리 사업 부분에 또 집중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개발 완료가 된다면 더욱더 매출 상승 효과를 톡톡히 보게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면 주가는 저점 15만 원을 부근을 저점을 다지고서 드디어 상승이 시작됐고, 자, 이때 주주총회에서 주주 친화적 부분을 이슈를 일으키면서 큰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거래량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부분인데 현재 여기 17만 원 부근에 저점을 박스권을 만들고 저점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상단 부분 20만 원을 잠깐 넘어갔다가 내려온 부분인데 요 20만 원과 지금 현재 10만 원 부근 박스 일부 횡보 움직임을 보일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지만 중요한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이 저점에서 레벨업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다. 자, 그리고 주가를 보게 되면 점점점 계단식 하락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느 정도 물량 소화들을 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 뭐 등 나오는 거 이 부분은 좀 어렵지만은 이제 천천히 상승을 준비하는 부분이고, 거래량도 보면은 주봉으로 볼 경우에는 확실하게 느껴지는 게 전에보다는 없던, 전에는 크게 거래량이 안 나온 부분에서 다시 이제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20만 원 부분이 이제 1차 저항 구간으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돌파해서 위로 자리 잡는다면 그 다음 2차, 3차 이 부분을 할 건데, 앞으로 이제 미국과 아르헨티나와 그리고 JV 합작법인들에 의한 매출 상승, 이런 부분들까지 이어진다면 지금 주가는 저점일 때 잡아둬야 되는 부분이 맞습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에서 갖고 있는 요 탄소나노튜브 CNT 부분에 제2호 지분을 갖고 있는 부분, 요 부분도 계속 부각이 된다. 제2호도 윤성 FCN처럼, 윤성 FNC죠. 윤성 FNC처럼 크게 아직 주가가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더 큰, 지금 매출도 실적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같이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중요한 현재 변곡점과 여러 가지 이슈들이 이제 하나둘씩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진짜 실제 미국과 현대차, 그리고 해외 GM, 포드, 그리고 헝가리 공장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매출 상승은 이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IRA 감축법에 의한 세액공제 부분 환급받는 세액 지원으로 늘어나는 금액까지 합쳐진다면 SK이노베이션에서 제일 골칫덩이였던 SK온이 이제 가장 빛나는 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신규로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혹시나 기존에 예전에 위의 가격, 높은 가격에서 매수하셔서 진입을, 추가 매수를 언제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구독자님들을 위한 SK이노베이션 매수 매도 전략 자료집을 준비했고요. 대비 자료입니다. 강프로 구독자님 자료고요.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이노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전략 자료집 안에는 여러분들 신규 매수, 그리고 기존에 혹시나 보유하셨던 분들은 이제 매수 평단 어느 정도 맞춰야 되는지 비중 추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 그리고 상승 시의 전략, 그리고 횡보 조정 시의 전략 부분과 앞으로 SK이노베이션에 대한, 특히 SK온에 대한 요 부분에 대한 자료들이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 전략 자료집 하나만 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010-4596-2592로 SK이노베이션의 이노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전략자료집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복리의 마법. 자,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A 종목에 어떤 A 종목을 1,000만 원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낸다면 1,300만 원으로 자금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또 1,300만 원으로 또 두 번째 종목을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가지게 되면 1,690만 원으로 이제 1,000만 원에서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또 1,690만 원에서 다시 또 제가 추천드리는 세 번째 종목을 사서 30% 수익 낸다면 총 2,190만 원이 될 겁니다. 자, 이것이 부를 축적하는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1,000만 원으로 세 번 만에, 세 종목 거래 만에 2,190만 원, 두 배가 넘는 금액으로 늘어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 부의 축적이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을 언제 사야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 편안하게 매매하시라고 앞으로 크게 터질 종목 급등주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단기, 스윙으로 모두가 다 가능합니다. 자, 종목 선정 부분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 증가하고 있는가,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야지 시세가 밀리지 않고 지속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거래량이 또 지속 증가를 해야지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속적 상승이 이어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자, 이 세 박자가 딱딱 맞아야지 큰 대시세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제가 추천드려서 많은 종목을 수익을 드렸는데요. STX 3월 16일 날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3월 17일 날 공략 4,550원 이하 또는 종가 편안하게 매수하시라고 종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 30% 이상 도달 시 자율매도. 자, 그렇게 하고서 황금성 반등 체크, 특수광물 2차전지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요키 매수하고서 바로 급등이 나왔죠. 상한가를 달성한 30%가 넘는 수익이 나왔고 그대로 계속 이슈가 이어지면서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면서 최고 170%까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큰 수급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에코프로도 구독 문자 주셔서 제가 16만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오늘 오전 10시에 미리미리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큰 시세가 나오면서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어떻게 80만 원까지 가는, 80만 원까지 들고 계셨던 분들은 400%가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평균적으로 300% 정도 계속 잡아드렸거든요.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대찬 상승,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지속적 늘어나면서 큰 상승을 보였고요. 자, EM플러스도 황금 반등선 부분에 체크가 됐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저점에서 이거는 저점 매수로 잡았습니다. 이제 기법이 들어간 부분인데 잡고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상승 나와서 며칠 만에 3일 만에 3, 4일 만에 30% 이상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크게 돌파하면서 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계속 지속적 상승을 하면서 지속적 4,000원대, 제가 추천드린 3월 2일 날 3,990원 이하 또는 종가, 이것도 종가로 편안하게 사시라고 미리미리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300%의 수익이 나온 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대시세 이 부분이 나온 모습으로 300% 수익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또한 최근 이슈가 됐던 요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도 황금선 반등 체크 부분이 돼 있어서, 자, 5월 10일 날 저녁에 밤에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다음날 4,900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공략할 수 있게끔 해서 100% 수익이 단기간에 쭉 나온 부분입니다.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만 잘 체크하셔도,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30%만 수익을 내더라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이나믹 디자인은 이전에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서 여기 지지받았을 때도 이때도 공략을 해서 크게 수익을 먼저 본 종목으로 다시 한번, 왜냐하면 크게 대차게 상승한 종목은 다시 한번 황금 반등선에서 체크돼서 다시 한번 더 올라서는 부분, 그리고 황금 반등선 같은 경우는 저만의 기법입니다. 기법 영상으로도 많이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도 대찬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에코프로, 어휴, 엄청나네요. 400% 수익, 코스모 신소재 234%, 셀바스 헬스케어 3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300만원, 뭐 포스코 엠텍 22%, 포스코홀딩스 38%, 셀바스 헬스케어 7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EM플러스 이분도 또 크게 대차게 상승 나온 부분으로, 이건 최근에 이제 공략 드린 강원에너지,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도 대찬 상승 나왔죠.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예전에 급등 나왔을 때 이분은 뭐 1,500만원, 170만원, 1,500만원, 레인보우 로보틱스 150만원, SBB테크 뭐 79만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들을 잘 이렇게 보고 계세요. 자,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계좌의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100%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 진행이 될 거고, 단타, 단기, 스윙 이 세 개가 모두가 다 가능한 종목입니다. 20에서 30% 정도 급등 종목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해드리고요. 문자로 추천드릴 때 종가로 보내드리니까 편안하게 매수 가능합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 지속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서 아까도 보여드렸던 대차게 100%, 200% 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받아보시고 계신 분들, 인증해 주신 분들이 종가까지 분할로 매수하니까 편안하고 좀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식 초보 다 편안하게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 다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잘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혹시나 문자 받아보시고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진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아니면 소액으로도 조금 사보셔서 수익이 진짜 나네, 강프로가 추천한 종목 진짜 20, 30% 그리고 대차게 상승한 종목 100%, 200% 나네 확인하시면 그때서 하셔도 되고요. 혹시 기존에 보유했던 힘든 종목들이 있으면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다음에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조금씩 투자금을 늘리시면 됩니다. 제 영상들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문자 오고 5분만 투자하셔도 됩니다. 자, 급등 대찬 상승 나올 종목으로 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데요. 채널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그러면 요 종목들 대차게 상승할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문자 발송해 주셔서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고요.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